주소연어학원에 고등학생이 입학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자, 지금 이 화면이 페이지가 좀 잘려나가듯이 지금 보이고 있죠? 일부러 한 페이지를 딱 깔끔하게 띄웠더니 이 텍스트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상황에 따라서는 스마트폰으로 이 설명의 동영상을 보는 학생이나 부모님도 계실 것 같은데 이렇게 크게 띄워도 스마트폰으로 봤을 때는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래도 최대한 제 화면은 최대한 줄이고, 그리고 이 텍스트 교환 화면을 최대한 크게 해서 보여드리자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확대를 시키다 보니까 한 페이지가 안 들어가네요. 그래서 계속 흘러가듯이 이런 식으로 계속 흘러가면서 페이지를 안내하고 설명을 드릴 겁니다. 화면 구성이 좀 어색하다 이렇게 돼도 보시는 게 중요한 거지 이쁜 게 중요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자, 실질적인 상황만을 염두에 두고 동영상 제작을 했다고 좀 양해를 해주세요. 자, 주소연어학원에 고등학생이 입학하려면 고수내 과정으로 입학할 것인가, 정규 과정으로 입학할 것인가, 이렇게 선택권이 있어요. 정규 과정이 고등학생이 거의 없다면서요? 아닙니다. 정규 과정이 고등학생들 충분히 다닐 수 있고 요즘은 좀 적어요. 이유가 뭐냐면은 극과 극으로 좀 나눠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떤 상황이냐면 어렸을 때, 그러니까 전에 예전에 비해서 일찍들 시작하세요. 이 주소연어학원을. 왜 주변에서는 4학년이니까 너무 어려서, 5학년이니까 어려서, 6학년이니까 어려서 이렇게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으시죠? 4학년, 5학년 때 시작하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으세요. 그러다 보니까 중학교 3학년 말쯤 되면은 텝스 1년차, 2년차 막 거기까지 올라가 있는 거예요, 학생들이. 텝스 1년차가 넘어가면 어떤 결과값이 나오느냐? 고등학교 내신에서 외부 지문이 나오든 수능 모의가 나오든 교과서가 나오든 부교재가 나오든 수능 모의고사 문제가 나오든 다 문제가 발생하지를 않아요. 그냥 혼자 여유있게 공부해서 다 맞을 수 있어요. 그 정도 실력까지 만들어냅니다. 이건 누구도 부정을 못해요. 저희 학원, 이 주소연 어학원에 텝스 1년차, 2년차까지 완성한 학생들한테 물어보세요. 고등학생이 돼가지고 공부하는데 힘들었냐고. 누구도 힘들었다고 얘기 안 합니다. 그 전제에서 주소연 어학원이 여기까지 온 거예요. 자, 그러면 고수내와 정규 과정을 선택할 때 정규 과정에 고등학생이 적어서 이런 어떤 말들이 있잖아요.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중3 말이면은 과정을 거의 끝낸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고등학교 때는 안 다니죠. 필요가 없으니까. 다른 것도 바쁜데.
그리고 반대로 너무 늦게 찾아오는 거예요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5학년이라서 6학년이라서 중1인데 망설이고 망설이고 망설이다가 중1 말, 중2 때 찾아와요. 그럼 벌써 늦거든요. 중3 말에 텝스란 거는 있을 수가 없죠. 그러면 중3 말 고등학생 된 상태에서 듀크나 그랜드 듀크 정도로 간신히 올라가요. 그러면 불안해지죠. 이거 내신이 해결이 안 될 것 같은데, 수능도 해결이 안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내신을 집중적으로 봐준 학원으로 옮겨야지. 그리고서 옮겨가는 겁니다. 2020년도까지 이 주소연어학원에는 이런 고수내 고등부 전문 코스가 없었단 말이에요. 2021년 11월에 시작이 됐어요. 이 고수내 전문 코스는. 너무 원하는 학생들은 많은데, 그리고 불안하다는 학생들은 많은데, 다른 학원으로 떠나가서 왜 안 만들어 주세요? 다른 학원보단 주소연 어학원에서 공부하고 싶어요. 이런 요구가 많았거든요. 견디다 견디다가 아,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. 그래서 만들어진 고등부 전문 코스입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고등학생이 없다? 그럼 프로그램이 없다? 고등학생들한테 도움이 안 된다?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. 자, 여기 지금 써놨습니다. 고수내 과정으로 들어올 것이냐, 정규 과정으로 입학할 것이냐, 선택의 기준점은요. 학교 내신 영어 과목 시험 있죠? 학원 도움 없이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는지 여부가 결정권이에요. 학원의 도움이 꼭 있어야지 내신이 성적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면 고수내. 내신 시험은 걱정이 없고 탄탄하게 영어를 공부해서 수능 본고사 때 완벽하게 만점이나 1등급은 확정 짓고 싶어요. 근데 내신 공부는 혼자 해도 충분히 가능해요. 이러면 정규과정. 이게 어떤 선택의 분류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고수내로 입학했잖아요. 항상 실력이 똑같지가 않잖아요. 그러면 곧 예비고반에 들어오고 고1을 다니고 고2를 다니고 있는데 실력이 올라갔어요. 그리고 본인이 그 이상의 어떤 거를 필요로 해요. 뒤에 가서 스텝 네 번째에 정규 과정과 고수내 과정의 호환 시스템이라고 안내가 들어갑니다. 고수내를 다니다가 정규 과정 들었다가 정규 과정 다니다가 고수내를 들었다가 왔다 갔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호환 시스템을 만들어 놨거든요. 본인이 필요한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 돼요. 방학 때는 수능을 하기보다는 정규 과정에서 더 높고 심화 있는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. 그럼 방학 때는 정규 과정으로 갔다가 학기가 시작되니까 그래도 시험 공부는 이 고수내에서 하는 게 낫겠지? 이렇게 불안감이 있다 그러면 고수내로 이동해서 내신 시험에 또 집중했다가 이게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정규 과정을 고등학생이 다니게 되면 완화된 규정이 별도로 적용돼요. 탈락 벌점의 폭도 굉장히 넓혀주고, 웬만해선 탈락 안 됩니다, 고등학생은. 그리고 정 힘들고 수행평가가 너무 힘들어요. 제가 지금 요즘 너무 일정들이 너무 빠듯한 것 같아요. 그러면 뭐 정규 과정에서는 매월 과제나 시험 면제권을 사용할 수 있게끔 줬어요. 매월 3개 정도, 이게 2개에서 4개까지 왔다 갔다 할 건데, 일단 몇 개를 위기 때마다 아, 이거 면제해 주세요 하면은 자율 면제, 이렇게 적용하는 완화 규정이 많이 적용되고 있거든요. 당연히 충분히 다닐 수 있습니다. 너무 힘들어서 시간이 없어서 못 다닌다? 이거는 제대로 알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주소연어학원에는 고수내 과정과 정규 과정 각각 선택해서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이 돼 있고요. 어느 쪽을 선택하든 정규 과정으로 들어와서 필요에 의해서 시기적으로 순간적으로 고수내로 갈 수도 있고, 고수내로 들어와서 공부하다가 방학 때는 정규 과정으로 가서 공부할 수도 있고, 호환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다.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